지난 대선 때 박근혜, 문재인 두 후보 모두 최저임금과 관련한 공약을 제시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당시 물가를 반영하고 소득 분배까지 고려해서 노동자의 기본 생활을 보장하겠다고 했고, 문재인 의원은 아예 평균 임금의 오십 퍼센트 수준을 제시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노동계가 기대하고 요구하는 수준에 여전히 못 미치고 있습니다. 현재 최저임금은 시간당 오천이백십 원, 평균 임금의 삼분의 일 수준임에도 재계는 동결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강신혜 피디가 한국의 최저임금을 외국과 비교해봤습니다.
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 가입국 이십육 개 나라의 시간당 최저임금을 미국 달러로 환산해 순위를 매겼습니다. 이천십삼 년 기준입니다. 한국의 시간당 최저임금은 오 점 이이 달러로 열다섯 번째에 자리합니다. 최저임금이 시간당 십 달러가 넘는 나라는 룩셈부르크와 프랑스, 호주, 벨기에였습니다. 이웃나라 일본은 육 점 육 달러로 칠 점 일 달러인 미국에 이어 십일 위였습니다. 한국보다 최저임금이 낮은 나라는 스페인과 그리스 등 외환위기를 맞은 나라와 동구권 국가들이었고 멕시코가 영 점 팔 달러로 최하위로 나타났습니다. 노동시간까지 반영해 연봉 기준으로 최저임금을 비교하면 한국의 순위는 십이 위로 올라갑니다. 시간당 최저임금 순위에서 앞섰던 일본, 이스라엘 등과 순위가 역전됩니다. 이른바 빅맥 지수로 따져본 최저임금의 구매력 비교에서는 한국이 미국에 이어 십 위로 나타났습니다. 연봉 기준으로는 한국에 뒤처졌던 일본이 오 위였고 폴란드도 팔 위였습니다. 최저임금을 받고 한 시간을 일했을 때 한국에서는 빅맥 햄버거 한 개 반을 사 먹을 수 있지만 호주에서는 이 점 이 개, 일본에서는 이 점 일 개, 폴란드와 미국은 각각 일 점 칠 개와 일 점 육 개를 살 수 있습니다. 빅맥 지수 비교 대상 국가는 앞선 최저임금 비교 때보다 적은 이십이 개국입니다. 이렇게 비교 잣대를 달리해 보더라도 한국의 최저임금 수준은 선진국에 뒤지고 동구권과 중남미보다는 앞서는 중간 수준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평균임금과 최저임금 격차를 보여주는 평균임금 대비 최저임금 비율은 이천십이 년 기준으로 삼십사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비교 가능한 이십칠 개국 중에서 십구 위였고 오이시디가 권장하는 오십 퍼센트 수준에도 한참 모자랍니다. 상위 십 퍼센트와 하위 십 퍼센트의 임금 격차는 사 점 팔오 배로 오이시디 국가들 중 꼴찌에서 네 번째입니다. 최근 내년도 최저임금 논의가 달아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양극화가 사회통합을 막고 경제 기반을 약화시키는 한국에서는 평균임금과 최저임금의 격차를 줄이는 차원에서 최저임금 인상 문제가 논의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국민TV 뉴스 강신혜입니다.